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오락성 있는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변호사가 뽑은 인류 최악의 형벌 베스트 쓰리입니다. 인간은 참 잔인한 동물이죠. 인간의 잔인성이 형벌이라는 영역에서 가장 잘 드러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극히 제 주관적인 개인적인 기준 아래에서 인류 최악의 형벌 베스트 쓰리를 뽑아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삼 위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인류 최악의 형벌 삼 위는 바로 할복입니다. 이 많은 분들이 이 할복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많은 분들이 할복은 어, 사무라이들이 자결할 때 쓰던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 맞습니다. 이 할복이라는 게 사무라이들이 자결할 때 쓰던 방법이기도 했는데, 사실 일본에서는 칠 세기 이후에는 이 할복이 형벌의 하나의 방법으로 자리를 매김했다고 해요. 특히 영주의 명령을 거역했다든지 사무라이의 명예를 실추시킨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할복형이 내려졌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 할복형을 가장 잔인한 최악의 형벌 삼 위로 뽑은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 할복이라는 게 스스로 배를 가르는 것인데, 자기 스스로 자기의 배를 가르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어, 아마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생고기를 어, 칼로 자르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생고기를 칼로 자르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죠. 그만큼 동물의 근육을 자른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특히 이 할복을 하는 사람들, 이 할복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는 고통과 공포심으로 인해서 배에 힘이 굉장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어, 여러분들 지금 한번 복근에 힘을 줘보세요. 복근이 굉장히 단단해지죠. 이렇게 단단해져 있는 상태에 인간의 근육을 칼로 가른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스스로 배를 갈라서 죽는다는 거는 굉장히 어렵고 긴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엄청난 고통이 수반되죠. 굉장히 잔인한 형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굉장히 독특한 역할이 존재했었습니다. 바로 할복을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도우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의 이름은 카이샤쿠였다고 해요. 이 카이샤쿠라는 사람들은 할복을 하는 사람들의 뒤에 서가지고 어, 이 할복을 하는 사람들이 적당히 배를 찔렀으면은 뒤에서 목을 베어줘가지고 이 사람이 고통 없이 빠르게 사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할복이라는 과정에 도우미가 있었을 정도로 할복은 굉장히 고통스럽고 어려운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할복을 인류 최악의 형벌 베스트 쓰리의 삼 위로 뽑았습니다. 이 위는 무엇일까요? 이 위는 바로 음, 십자가형이에요. 또는 책형이라고도 부르죠. 이 십자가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께서도 당하신 형벌이죠. 고대 로마의 형벌이었다고 해요. 반역을 저질렀거나 국가에 큰 해를 끼친 죄를 저지른 죄수들에게 내려진 형벌이었는데요. 이 십자가형은 고통의 종합 세트였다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단 이 십자가형에 처해지기 전에 채찍질을 한다고 해요. 즉 사람이 죽기 직전까지 채찍을 때리는데 이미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엄청난 고통을 겪어야 하는 거죠. 죄수를 채찍으로 굉장히 고통스럽게 한 이후에 이루어지는 과정은 무엇이냐면은 이 사람을 십자가에 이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 사람을 십자가에 고정시킬 때 사용하던 것이 커다란 못이에요. 이 커다란 못을 손목이나 발 뒤꿈치에 박아가지고 나무에 고정을 시켰다고 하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죄수에게 고통스러웠겠죠. 그리고 십자가형은 굉장한 굴욕을 동반했어요. 십자가형은 주로 반역자들에게 이루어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모든 나라에서 반역자들에 대해 이루어지는 형벌은 굉장히 공개적으로 이루어져요. 실제로 십자가형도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길가에서 많이 이루어졌는데요. 죄수들을 발가 벗긴 채 십자가에 매달기 때문에 죄수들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나체를 그대로 드러낸 채 형벌을 받는 굴욕감과 모욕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굴욕감이나 모욕감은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 십자가형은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루어졌어요. 십자가에 몸을 고정시킨다고 해도 바로 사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며칠 동안 이 죄수는 십자가에 매달린 채 고통스럽게 죽어가야 했습니다. 이 죄수가 겪어야 했던 큰 고통 중 하나는 십자가에 매달린 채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까마귀라든지 이런 들개들이 몰려와가지고 죄수들의 살점을 뜯어먹었다고 해요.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십자가에 매달려서 자신의 몸을 먹어치우는 동물들을 바라보는 고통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죄수들이 굉장히 오랜 시간 십자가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몸의 장기 같은 것들이 아래로 쏠리면서 횡격막을 압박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숨을 쉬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형에 처한 죄수는 굉장히 많은 케이스에서 질식사를 했을 거라고 해요. 숨을 쉬지 못하는 고통도 굉장했겠죠. 십자가형에 처한 사람은 아마 십자가형이 시작했을 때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천 번 정도는 고통 때문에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나고를 반복했을 거라고 해요. 그만큼 엄청난 고통이 수반된 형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인류 최악의 형벌 이 위로 뽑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일 위가 남았는데요. 어, 제가 뽑은 인류 최악의 형벌 베스트 쓰리의 일 위는 바로 기정형입니다. 이 기정형이 굉장히 생소하게 들리실 거예요. 이 기정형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정형은 고대 페르시아에서 내려졌던 형벌이라고 해요. 주로 반역죄 같은 무거운 죄를 저지른 죄수들에게 내려진 형벌이었어요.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은 조그만 나무 보트나 나무 상자에 사람들을 이렇게 밧줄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 사람들을 늪지나 호수에 버려두는 형벌이었어요. 굉장히 단순하게 들리죠. 일반적으로 사람을 늪지나 호수에 이렇게 나무 상자 같은 곳에 고정시킨 다음에 버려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 그 사람은 이 나무에 갇혀서 시간이 지나면 탈수나 굶어서 죽게 되겠죠. 그런데 기정형에는 조금 독특한 점이 있었어요. 바로 이 사람을 버려놓고 가만히 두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처형관이 이 사람에게 와가지고 우유랑 꿀을 먹여줬어요. 마치 이 사람이 굶어 죽지 않게 하려는 것처럼. 굉장히 좋은 처형관인 것처럼 들리죠? 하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우유랑 꿀을 계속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기고 설사를 하게 되겠죠. 늪지나 호수에 나무 상자에 갇혀서 꼼짝도 못하는 사람이 계속 설사를 하게 되면은 이 늪지나 호수에 사는 벌레들이 그 배설물을 먹기 위해서 그 사람의 주위로 몰려들게 돼요. 이 벌레들은 사람의 배설물을 먹으면서 어떻게까지 이동을 하게 되냐면은 사람의 신체 내부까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벌어질 일들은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예요. 이 벌레들이 처형관의 역할을 대신해서 죄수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거죠. 굉장히 끔찍하고 잔인한 형벌이죠. 제가 왜 이 형벌을 인류 최악의 형벌 일 위로 뽑았는지 아마 많은 분들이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오늘은 인류 최악의 형벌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은 이런 형벌들이 우리 인류에서 사라져가지고 굉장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런 끔찍한 형벌들이 부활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럼 오늘은 이상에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